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저렴한 가격에 통화 기능까지 탑재한 스마트워치 P3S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P3S는 국내 정발 기준 39,900원이라는 진짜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저렴한 스마트워치 구매해도 괜찮은지 제가 직접 사용해본 후기 위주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제품 박스를 오픈하면 안내 책자와 함께 충전기, 그리고 스마트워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워치를 봤을 때 첫 느낌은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마감 상태가 기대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디자인은 갤럭시 워치보다는 애플워치와 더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 특별히 디스플레이는 3D 곡면 강화 유리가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측면 테두리를 보면 마감 상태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른쪽 측면에는 버튼 한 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밋밋하지 않게 버튼에는 크라운 느낌으로 한 번 더 마감 처리까지 됐습니다. 기본 스트랩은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데 유연성이 좋다 보니까 착용을 했을 때 상당히 편했고 무엇보다 가볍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무게 측정을 해보니까 스트랩을 포함해서 39g 정도로 상당히 가볍습니다. 스트랩은 22mm 크기로 되어 있는데 기본 스트랩의 퀄리티는 좋은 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스트랩을 별도로 구매해서 교체만 해도 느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착용하기 편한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검정색 메탈 스트랩으로 교체를 해봤는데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는 만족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81인치 크기의 LCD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는데 화질적인 부분에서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워치 페이스를 보면 39,000원이라는 가격을 생각을 했을 때 화질은 기대 이상으로 좋습니다. 색감도 물 빠진 색감이 아닌 적당한 수준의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 밝기의 경우도 총 4단계로 변경할 수가 있는데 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리는 관계로 100% 있는 그대로 전달은 어렵지만 화면은 밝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실내에서는 50% 정도 설정을 해도 사용하는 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왼쪽은 숫자로 표시되는 디지털 워치 페이스, 오른쪽은 아날로그 워치 페이스인데 이렇게 밝은 조명이 있는 환경에서도 두 가지 스타일 모두 가독성, 시인성에서는 불편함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손목 들어올려 화면 켜기 기능도 지원을 하는데 반응 속도는 느리지는 않았습니다. 대신에 디스플레이를 두 번 터치해서 화면을 깨우는 knock on 기능의 경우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워치 페이스 화면에서는 불편함은 없었는데 메뉴 화면에서는 글씨 폰트가 작다는 느낌과 함께 조금 거칠다는 느낌도 있습니다.
이건 카톡에 수신된 화면인데 확실히 글자 폰트가 조금 작다는 느낌과 함께 거칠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표시되는 글자 수는 기대 이상으로 많이 표시가 되는데 이 페이지를 넘어가게 되면 더 이상 표시되지는 않았습니다. 이건 밝은 야외에서 걷기 모드를 측정하는 화면인데 빛반사가 있는 야외에서도 이 정도의 시인성, 가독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화면 조작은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설정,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 알림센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swipe하면 메뉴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swipe하면 타일 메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글로리피트라는 앱을 지원하는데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앱을 통해서 각종 알림 설정부터 건강 측정 및 운동 측정 데이터 확인, 다양한 워치 페이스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워치 페이스의 종류는 대략 200가지 정도로 진짜 많습니다. 알림은 문자부터 카톡, 다양한 앱 알림도 설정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 제품을 사용하면서 깜짝 놀랐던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워치에 마이크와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수신된 전화를 받는 건 기본이고 워치 자체적으로 통화까지 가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지금은 P3S 스마트워치로 통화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워치 자체적으로 통화 기록 확인뿐만 아니라 다이얼 기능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워치에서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통화 버튼을 누르면 바로 전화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10만원 중후반대 제품에서도 지원되지 않는 기능인데 5만원도 안 되는 이번 제품에서 지원된다는 건 분명한 장점인 듯 합니다. 그리고 음성 어시스턴트 기능도 지원하기 때문에 빅스비 또는 시리를 통해서 음성 명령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악 컨트롤도 가능했는데 스마트폰에서 음악이 재생이 됐을 때 워치에서 재생 및 일시정지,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모두 다 컨트롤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음악이 재생이 되고 있는지는 표시되지는 않습니다. 이번 제품은 가격대는 저렴하지만 실시간 심박수 측정부터 혈중산소 포화도, 수면 측정과 체온 측정, 혈압 측정도 지원을 하는데 가장 많이 측정하는 심박수와 혈중산소 포화도는 정확도가 꽤 높았습니다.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는 몇몇 스마트워치와 심박수 측정을 비교를 했을 때 S사 스마트워치는 83에서 86 bpm, A사는 83에서 85 bpm인 반면에 와피크 P3S는 84에서 87 bpm으로 비슷하게 측정이 됐습니다. 혈중산소 포화도에서도 S사는 95%인 반면에 이번 제품은 96% 정도로 비슷하게 측정이 됐습니다.
혈압 측정의 경우는 자동 혈압 측정기와 비교를 해봤을 때 조금 차이가 발생이 됐는데 5만원 이하 제품에서 높은 정확도까지 바라는 건 조금 무리가 있는 듯 합니다. 하지만 운동 측정에서는 대략 100가지 이상 운동 측정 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웬만한 운동 측정은 모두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30분 정도 걷기 모드로 측정을 했을 때 걸음수는 2998, 이동거리는 2.14km에 99칼로리를 소모했다고 측정이 됐습니다. 참고로 아웃도어 전문 스마트워치와 비교를 했을 때 걸음수 차이에서는 150걸음 이내로 비슷하게 측정이 됐습니다. 스마트워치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배터리 타임은 일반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는 대략 5일에서 7일 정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월요일에 완충을 하면 금요일까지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방식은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스마트워치 근처에 충전기를 가져다 놓기만 하면 촥 달라붙습니다. 크기도 작기 때문에 외부에서 휴대하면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국내 정발 가격 39,000원짜리 제품에서 아쉬움을 얘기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욕심이 과하다는 생각도 드는데 그래도 아쉽게 느껴질 수 있는 몇 가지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스마트워치에서 많이 사용되는 AOD 화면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운동 측정을 할 때 특별히 위치 기록의 필수 기능인 GPS 역시 지원되지 않습니다. 방수 성능의 경우도 IP67 등급을 지원하기 때문에 비오는 날씨에 간단하게 손을 씻는 정도는 문제가 안 되지만 수영을 하거나 샤워를 할 때 착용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것도 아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번역에서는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운동 측정에 보면 바이킹, 동력 자전거, 배를 젓다 이렇게 번역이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이건 사용하면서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오늘 소개한 와피크는 스마트 기기 전문 브랜드입니다. 자체적으로 제조 공장까지 운영하고 있는데 미국과 독일, 일본 등 다양한 곳에 판매하고 있는 글로벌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와피크 P3S 스마트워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